안녕하세요, 쥐돌입니다. 오프시즌 이벤트 타격합니다. 짜잔짜자잔 이십 스타 우편함 확인하고요. 팀관리, 선수 확인. 좋은 것 좀 떴으면 좋겠다. 막 골든글러브 이런 건 안 뜨나? 여기서도 골든글러브 뜨면 대박일 텐데. 그럼 바, 바꾸고 싶은 거 삼성 골든글러브면 이순철 이런 거 바꿀 텐데. 짠. 자, 탐색을 누르고 소지품에 뭐가 있나? 뭐 없네요. 복권 까고 친구 대전 하겠습니다. 음, 막 나는 왜 막 백만 포인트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좀 걸렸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절대 걸리지가 않아요. 몇 년을 했는데 한 번도 안 걸리나? 응? 오십만 포인트 이런 거 걸렸으면 좋겠는데 걸리지가 않아. 최대 몇만, 백만 포인트, 응? 이런 거 걸리질 않아. 자, 대전, 친구 대전 가겠습니다. 실패해도 와, 괜짜 어떻게 쓴 거지? 괜찮다. 다시 또 하면 되니까 인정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요키시 선수입니다. 삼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요키시.
시즌 이 할 팔 푼 팔 리 다섯 개의 홈런 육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똑똑 끊기니? 이유가 뭐야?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어허.
원앤원.
자, 일 구, 이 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
좌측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야, 이렇게 끊기는데도 안타를 쳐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놓치지 않았어요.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양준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 뭐야 뭐야.
스윙 스트라이크 투.
맞든 안 맞든 일단 저렇게 돌려줘야 돼요. 투수로 하여금 맞으면 크다는 그런 공포감, 뭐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네, 투아웃.
자, 테임즈 홈런이 사십 개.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 들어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이 구 안타가 됩니다.
그렇지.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점수는 이 대 영.
최형우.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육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옳지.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 홈에서 득점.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삼 대 영.
진갑용 지금 일 회입니다.
팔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일 리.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원볼.
확실히 이 힘 있는 타자들 확률적으로 장거리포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선수인데, 자, 그렇다면 볼 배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아웃이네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영.
김상수 이 루타를 친 적이 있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이 루타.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구 파울입니다. 사 구째 사 구 때립니다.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그렇지.
어려운 카운트를 이겨내면서 결과적으로 컨택 능력을 발휘하면서 만든 안타거든요.
정말 잘 달려요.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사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 대 영. 자, 테임즈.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오 대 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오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이야, 테임즈 홈런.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테임즈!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어허, 흔들리나요?
높게 받아내봤습니다. 두 볼.
지금 공은 스플리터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엄청난 페어볼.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자들의 노림수가 그때그때 바뀔 수 있듯이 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의 힘으로 타자의 배트스피드를 이겨내지 못한다면 볼 배합의 변화를 계속 줘야 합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제구는 완벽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오케이.
세 타자 연속 안타.
자, 연속 삼 안타인데요.
홈에서 득점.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박해민, 오랜만에 박해민 보네요.
점수는 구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야, 오늘 안타 잘 친다 다들.
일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주자는 말로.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홀.
이 번 타자 홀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럴 때는 투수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빠졌어요.
그렇지.
삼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다섯 타자 연속 안타.
십 대 영.
자, 모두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싹쓸이. 어, 뭐야.
이었죠.
홈에서 아웃입니다. 점수는 십일 대 영.
박해민 너무한 거 아니야?
스코어는 십일 대 영.
자, 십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볼카운트 원앤원.
어, 너무 빨랐어.
삼 구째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 양준혁.
십삼 대 영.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네요.
한현희 선수로 바뀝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키움의 네 번째 투수 한현희 선수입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또 홈런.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무섭다는 표현밖에 할 말이 없네요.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삼성 라이온즈.
자, 김상수.
점수는 십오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다음 타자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애매한 지점에서 아웃이네요.
김병헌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높은 쪽으로 형성된 공이 나름대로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됐지만 이게 뻗지 않고 뜬공이 되는 건 회전이 오늘은 손끝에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걸 아웃이네요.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무사 이 루. 최용호
잘 맞았나 싶었지만 이게 좌익수 정면이었어요.
맞아도 너무 잘 맞았어요.
타석의 육 번 타자 최용우 선수입니다.
이런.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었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자, 공의 움직임이 아주 묵직한 게 힘이 느껴집니다.
어허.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까지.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요, 그라운드볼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하하, 이런 걸 안타를 치네요.
팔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쭉쭉 넘어가네요. 홀.
타석의 이 번 타자 홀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꿀까요? 외야수 장효조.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대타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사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그렇지.
안타합니다.
투심이라는 구종은 위험 쪽으로 던지는 건데 방향은 괜찮았지만 좀 높았거든요.
주자는 만루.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오랜만에 브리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에는 대타 브리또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오 리 스무 개의 홈런 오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 숫자가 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변화구 타격 유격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옳지.
안타입니다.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오늘 삼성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십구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일루수.
점수는 십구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바꿔 바꿔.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대타 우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서른아홉 개의 홈런 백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오,
스트라이크 투.
일단 빠른 공 두 개로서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 놨네요.
다시 안타.
우측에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이십 대 영.
자, 지금 가운데로 형성이 됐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패스트볼이 아니고 약간 이컬식으로 보였거든요.
테임즈.
가운데로 형성되는 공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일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최형우.
만루 위기를 맞는 키움입니다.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오호호, 좋아 좋아.
다섯 타자 연속 안타.
아, 오늘 아주 당구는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이루수가 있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일, 삼 루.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왼쪽 갑니다.
그렇지.
안타합니다.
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뜨는 공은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좌타자의 몸쪽에는 텐션이 다 반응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대 영. 자, 포수도 오랜만에 이만수.
타석의 팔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대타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사 리 열여덟 개의 홈런 칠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중견수 앞 안타합니다.
자, 지금 대타 작전 성공입니다.
이십사 대 영.
홈으로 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동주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어어.
슬라이더가 아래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십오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에헤이, 이거는 오버했다.
이루수 일 루에서 루 쓰리아웃.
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경기 종료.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볼에 방망이가 나갔거든요. 상당히 아쉽죠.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